자, 이번 영상은요, 이번에는 물레방아 도는데, 나훈아 씨의 물레방아 도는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처음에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E 마이너 샵 하나, 네, E 마이너 키죠.
네.
알토 키로 E 마이너 키 샵 하나입니다. 자, 처음에 자, C부터 시작하는데 이게 이제 전주예요.
전주는 기타만 나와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주 C, 그렇죠. 아, 그렇죠.
네네.
예, 이렇게 나오네요. 기타가 전주 시작을 하고요.
네네.
만약에 한다, 불고 싶다.
네네.
그러면 이제 C를 여기서 이제 bending을 넣어줍니다.
음.
자, 요렇게 넣었습니다. 자, C에서 bending.
오.
C, D, D, 솔, 솔에서 비브라토, 파, 미, 파, 비브라토, 또 솔, 파, 미에서 솔에서 bending. 이렇게. 자, 다음 거 또 라 갑니다.
라,
라에서도 마찬가지로 라에서 bending. 자, 파, 미, 파, 미.
미파미.
예, 파, 미, 파, 미, 레, 도. 예.
네.
자, 파, 미, 파, 미, 레, 도, 시 이렇게 갔습니다.
네.
자, 다음 두 박자 쉬고 one, two.
네, 그 다음에는 여기가 이제 전주, 아까 처음부터 하셔도 좋고 여기서부터 하셔도 좋은데, 짜라리라 짠 짜라 해서 끊어주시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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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이렇게. 자, 따라다리 딴.
짠, 짠.
요게 이제 섹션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반주랑 같이 맞춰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반주도 짠짠하고 끊어집니다.
네. 따라다라다 딴.
딴.
다음 것도 딴, 딴. 이렇게 해서 약간 요게 지금 16분음표가 나오는데, 요게 16분음표가 약간 꾸미음식으로 나가면 돼요.
네.
네.
따라라라.
네. 이렇게 라시라, 라시라, 이렇게 라시라 솔, 라시라 솔 이렇게 가면 됩니다.
네. 라시라솔.
미에서 또 비브라토, 비브라토도 자 가면서
한번 뒤를 쭉 밀어주시고 뒤에다가.
쭉 밀다가 비브라토 넣고 약간 이제 강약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전주 끝났습니다.
네.
이제 처음에 이제 노래.
노래.
예. 여기 이제 1절 노래 시작합니다.
1절. 돌담길 돌아서며.
네, 돌담길.
네.
이것도 솔 첫음에서 bending 넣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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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시, 솔, 파, 비브라토 넣고.
Bending. 시. 샵.
자, 네.
여기서 꾸밈음 혹시 아까 넣으실 수 있나요? 여기도?
여기서는
네. 아. 아까 형 이거 넣지 않으세요?
아니 여기서 아니
솔, 솔, 솔라, 솔, 파, 솔 이거 안 쓰세요? 아.
여기서는 안 썼는데, 여기서 만약에 꾸밈을 넣고 싶으시면 약간 마지막 음 서에서 서 돌담길 돌아서 서에서 요렇게 솔라솔 솔라솔 요렇게, 요렇게 비브라토 파샵에서 비브라토까지.
아까 하신 줄 알았어요. 아. 네. 네. 솔.
자, 다음 또 해볼까요?
다음 소리 볼게요.
네.
또 한번
네. 여기서는 이제 꾸밈음이 아예 여기서 악보에 나오죠.
네네.
네, 요거는 악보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느껴주십시오.
네.
네. 여기도 첫 미 도에서 bending.
네, bending. 그렇죠. 자, 또 여기서는 이제 또 C에서 비브라토까지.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징검다리, 징검다리.
징검다리.
자, 징검다리 하는데 약간 미가 나오잖아요.
네. 네네.
낮은 미. 낮은 미가 나오는데, 약간 서브톤의 느낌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다다. 아. 네네네네.
네, 미가 그냥
네.
이거보다는
네. 건너갈 때 건에다가 bending 잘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bending 또는 자, 징검다리 여기서 서브톤식으로.
네.
자, 여기까지.
네.
자, 저는 이제 down bending으로 버렸습니다.
빠.
보며, 네.
네.
이제 뒤돌아보며 이렇게 버렸습니다.
며.
자,
서울도 처음에 이제 bending.
네, 맞습니다.
네.
자, 요것도 이렇게 bending 넣어서, 자, 여기서 이제 좀 높은 음이 나왔죠?
네. 그쵸.
네, 높은 음이 나오면 이제 좀 칼톤을 좀 섞어서, 칼톤을, 네, 칼톤을 좀 섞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전리타야 하고 좀 세게 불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칼톤을 좀 섞어서.
오, 네.
자, 다음 거.
네.
자, 여기서 이제 자, 새 봄이 오기 전에 잊어버렸나 해서 뜨라 뜨라 그래서 뜨라 뜨라.
아, 이전에 잊어버렸나?
네, 버에서 넣는 게 더 좋네요.
네.
자, 잊어버 그래서 파솔파. 맞아요.
네. 서브톤.
자, 여기까지.
이거 다시 한번. 네.
자,
고향.
여기까지.
아, 좋습니다.
자, 고향. 자, 서브톤. 자, 서브톤 또 팁 하나 주셔야죠. 팁 어떻게? 네.
서브톤 팁. 아주 따뜻한 바람 낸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턱의 각도도 저희가 살짝 고개 숙인다고 생각하시고, 왜 저희도 저음 목소리 얘기할 때 이렇게 그죠?
네, 따뜻한 바람. 아, 고개 숙이고. 네. 혼날 때, 선생님한테 혼날 때 이렇게 고개 숙이고, 네, 숙이고.
이렇게 하잖아요. 살짝 숙여주시고,
자, 여기서 한번 서브톤을 살짝 숙이고 따뜻한 바람을 낸다.
네, 따뜻한 바람, 네,
자, 여기까지. 자, 고향 bending, 향에서 bending.
네, 좋습니다. 아, 네, 네,
그 다음에 앙에 물 레방 아에서 저기 뭐지?
물,
칼톤.
가죠.
아에서 칼톤. 자, 칼톤하고 비브라토하고 같이. 예. 자, 비브라토는 아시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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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다음 거 오늘도 여기 해보겠습니다.
네.
자, 한번 또 불어주세요.
형 여기서 잡고 가요. 돌아가는데 다 이어서 가는 거죠?
여기서
이거요?
오늘도 도 숨 쉬고 나가는 이렇게.
오늘도 그렇죠. 그냥 끊으면 안 돼요? 네, 오늘도.
자, 요거 다음.
네.
숨 쉬고.
네.
좋습니다. 여기서 끊을게요.
딱 하고 잡아주시고,
예, 돌에서. 자, 오늘도 돌.
도돌
여기서 끊고 숨 쉬고,
숨 쉬고. 네.
뭐 꾸밈의 음이든 뭐 아니면 뭐 이렇게 훌른 걸 뭐라 그러죠?
네네. 뭐 글리산도.
글리산도 뭐 이렇게 올리고 뭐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네.
예, 이거는 뭐 어디든 다 넣을 수 있어요.
네네.
만약에 여기서 넣는다 그러면, 예.
마지막에 하나 꾸밈 넣어주시는 거.
자, 5에서 넣었어요.
네.
첫음에서 아, 가, 아, 가, 아에서 가 넘어갈 때 또 넣었어요.
아. 또 아까 앞에서 배웠던 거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또 꾸밈 넣어도 되고요.
마지막에 솔파시파미.
네, 그러면 여기 지금 1절이 끝났는데요.
네네네.
자, 이 2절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2절도 지금 여기 기타 솔로 나오죠?
네.
C, D, D, 솔, 파, 미, 파, 예, 솔, 파, 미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서부터는 연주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기서 무반주로 저희가 한번 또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무반주로.
엔딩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2절까지 이렇게 연주를 해봤습니다.
네.
자, 물레방아 도는데 우리가 태어나기 전 노래죠. 네, 나훈아 선생님의 물레방아 도는데 아주 명곡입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가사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네, 알아요.
아주 좋습니다. 계속 물레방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물레방아 계속 도는 거죠.
예, 계속 도는 거죠.
네, 지금
멜로디도 연습해 보시고요. 전주, 간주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은 악기 연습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